네, 안녕하십니까. 스보뱅TV의 변영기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혹시 주위에 지인 중에서 의사분들 계십니까? 그렇다면 좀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업하시는 분들 영업 컨셉으로 경정 청구와 더불어 그 병원 원장님들한테 도움을 드리면 아주 만족을 해주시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병의원, 거기서 근무하시는 의사님들 상대로 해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병원을 갔다 가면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즉 우리가 건강보험료를 내는데요. 병원에서는 진료비를 갖다 결제를 하고 그걸 심평원, 즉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라는 곳에 진료비를 갖다 청구를 합니다. 근데 청구를 갖다 하면 그 진료비가 다 나오는 게 아니고요. 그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그 진료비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제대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삭감이 돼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불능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법적으로 3년 안쪽에 대한 그 진료비를 심평원의 재청구를 통해서 환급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 환급한 병원에 대한 사례를 갖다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여기에 뭐 병원명이 있고요. 그 병원 구분 종합병원, 병원, 요양병원, 의원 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병원은 참고로 구분이 그 베드수에 따라 틀립니다. 그 병원 규모, 그리고 의사수, 그리고 이 병원의 월 병원비 진료비를 심평원에 월 청구하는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무슨 병원, 종합병원 한 12억 정도를 월에 청구하고요. 4억 5천, 7억, 1억 5천, 5억 8천, 7천만 원 각각 병원 규모별로 청구하는 금액이 심평원에 틀린데요. 이런 병원이 직전 3년간 신청을 잘못해서, 그리고 신청을 했는데 심평원에 누락이 돼서, 그리고 그에 대한 삭감이 돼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갖다 바로 잡아서 요즘같이 어려운 그 상황에 직전 3년간에 대한 그런 부분을 갖다가 환급을 갖다 받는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진행했던 업체 관련된 부분, 어떤 종합병원 8,700, 그리고 3,300, 그리고 무슨 여성병원 산부인과를 얘기하는 거겠죠? 4,500, 2,700, 무슨 무슨 산부인과는 1억 2천, 그리고 무슨 정형외과 관련된 부분은 한 2천만 원을 갖다가 진료비 재청구를 통해서 환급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어떤 병의원을 갖다 상대로 해서 방문을 갖다 해서 영업을 하시는 우리 영업점인들한테는 원장님한테 이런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제안을 하면서 도움을 드리는 게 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제가 한번 해볼까요? 원장님, 비용 절감에 대한 정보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최근 경기가 좀 많이 안 좋음에 불구하고 혹시 과거 3년의 소멸시효 내에서 병원이 진료비에 대한 심평원 청구 과정에서 혹시 누락되거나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찾아주는 무료 진단 분석을 해주는 심사 청구 전문 컨설팅 회사가 있습니다. 이미 약 한 1000여 개 병의원 대상으로 진료비 심사 청구 컨설팅을 해왔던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업체라고 합니다. 진행했던 다른 병의원에게도 많이 도움이 되었다고 하고요. 진행을 원하시면 제가 원장님 컨설팅 업체를 소개를 갖다 해드려서 거기서 연락이 와서 원장님과 일정을 잡은 후 자세한 설명은 그분들이 해드릴 겁니다. 라는 소개를 갖다가 해주시면 기본적으로 영업자들이 아니면 지인들이 굳이 원장님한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여기에 업체의 대표랑 직원들이 와서 도움을 주는 그런 프로세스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런 컨설팅 필요한 병원이 지금 어떤 병원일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주 종합병원이나 큰 병원 같은 경우는 이걸 갖다 전문적으로 진행을 하는 그런 인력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한번 볼까요? 재청구, 즉 추가되거나 누락되거나 보완, 즉 이걸 갖다 재청구라고 하는데 재청구가 제대로 안 되는 병의원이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 월 주 단위로 청구가 적기에 이루어지지 않고 지원되는 병원. 혹시 이런 부분을 갖다 누가 좀 도움을 준다면 분명히 도움이 되겠죠. 세 번째, 심사조정, 즉 심평원의 심사조정에 대한 삭감률이 높고 원인 분석이 안 되는 병의원. 이 삭감률이 높다는 부분은 사실은 청구를 했다 했는데 어떤 그 환급금을 갖다 받지 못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매출이 감소가 되고 실질적으로 수익 자체가 더 떨어지는 결과를 갖다 초래하게 되겠죠. 네 번째, 이 심평원 관련된 심사 경험이 적거나 진료과 특성에 맞는 심사자가 없는 병원, 그리고 신규 개원의 같은 경우는 이런 거에 대한 좀 경험이 부족한 이런 병원 같은 경우가 컨설팅이 필요한 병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심사 청구 관련된 시장 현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진료비 재청구를 통한 이런 컨설팅은요, 이 법적 기준은 이렇습니다.
의료급여법 제31조 그리고 국민건강보험법 제91조 여기에 3년의 소멸시효 내에서 재청구가 가능합니다. 이게 경정청구랑 비슷합니다. 개념이. 재청구가 가능해서 재청구에 대한 부분이 통과가 되면 심평원에서 직전 3년간에 대한 누락된 부분이나 삭감된 부분이 다시 입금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떤 요즘같이 어려운 상황에서 병의원에 좀 좋은 그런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볼까요? 예, 빠르게 말씀을 드리면 그 시장 현황은 좀 그렇습니다. 분석, 심사 등 지속적으로 심사 기준이 심평원에서 강화가 됩니다. 그리고 급여 관련된 부분이 비급여, 그러니까 비급여의 급여화 등 자주 어떤 관련된 항목에 대해서 고시가 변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료하기도 바쁜데 일반 좀 규모가 좀 작은 병원 같은 경우는 이런 자주 변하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캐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장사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병원 운영이 환자가 많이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심사 청구 관련된 경력자 부족으로 청구를 했는데 돈이 좀 안 들어오는 진료비가 이런 부분이 지속이 된다면 분명히 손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전산 프로그램 의존성의 지속적인 증가. 사실 어떤 일을 갖다 알더라도 내가 좀 알고 나서 어떤 뭐 간호사나 아니면 누구한테 지시하는 거랑 아닌 경우랑 분명히 틀리겠죠. 그렇다 보니까 심사 청구 시장 현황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자꾸 쌓이다 보면 진료비 청구액이 떨어질 거고 누락 및 삭감액이 지금 늘어날 겁니다. 그렇다면 맞습니다. 병원 매출의 감소를 갖다 초래하게 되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심사 청구 개요에 대한 그 로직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심평원에 명세서를 갖다 접수를 합니다. 그렇다면 심평원에서는 전산 점검을 갖다 해서 기재 점검, 자동 점검, 심사 유형을 갖다 분리를 갖다 하고 전문 심사위원이 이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갖다 하게 되겠죠. 그래서 심사 결과에 대한 부분을 어떤 공단과 그리고 그 접수한 그 기관에 결과적으로 통보를 갖다 하고 되겠죠. 그렇다 보면 진료 내역, 명세서 연계, 심사 재점검, 그리고 청구 착오가 있을 경우는 그런 부분에 대한 점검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심사 단계에서 보면은 심사 직원이 총 3차에 걸쳐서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차 심사, 2차 심사, 3차 심사 관련되어 가지고 예를 들어 요양병원 같은 경우 요양급여 기준, 심사 기준 범위 내 심사, 2차 심사 같은 경우는 전문 의학적 판단에 의한 진료 적정성 심사, 그리고 심사 기준을 갖다가 설정을 하는 이런 마지막 3차 심사까지 해서 이 부분이 지금 진행이 되는 건데요.
의료기관에서 건강보험료를 적용받는 급여 부분에 대해서 심평원 청구 후 복잡한 심사 단계를 거쳐서 삭감, 그리고 보류, 그리고 불능을 제외한 금액에 대해서 공단을 거쳐서 의료기관의 심사평가원, 심평원에서 입금이 되는 과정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병원 입장에서는 사실은 어떤 삭감, 보류, 불능 금액이 없거나 적어야 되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프로세스, 재청구 업무 관련된 컨설팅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경정청구, 세금 환급 관련된 부분은 5년인데요. 이런 재청구 컨설팅에 대한 그 소멸시효는 3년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법적 근거는 국민건강보험법 제91조 그리고 의료급여법 제31조에 근거해서 적절한 절차를 갖다 통해서 환급을 갖다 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고요. 즉 과거 3년치 환급 및 향후 진료비 매출 증가. 우리가 병원에 아프면 가는 것처럼 병원도 심평원의 진료비에 대한 청구를 갖다 통해서 이게 삭감되거나 누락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뭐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출에 지대한 영향을 갖다 미칩니다. 그러다 보면 재청구라는 절차를 통해서 추가 직전 3년간 누락 보완된 부분을 갖다가 업체에서 가서 이걸 갖다 분석을 갖다 할 겁니다. 그리고 진단 기간이 한 2주에서 3주 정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3년간에 대한 부분이 있다면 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제대로 운영이 된다고 했을 때 향후에는 똑같은 실수를 갖다 반복을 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걸 갖다가 청구 업무를 갖다가 제대로 프로세스가 정착이 된다면 누락되는 매출이나 이런 부분이 없겠죠. 이런 부분이 컨설팅의 개념입니다. 그런 프로세스 관련된 부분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를 갖다 짓겠습니다. 심사 청구 진행 프로세스는 이렇습니다. 첫째, 그 업체에 상담을 갖다 받기를 원하시면 컨설팅 계약을 갖다 먼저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업체에서는 과거 3년간 그 병원의 심평원 청구 내역이나 이런 부분을 갖다가 요구를 갖다 해서 자료를 갖다 요구를 해서 진단 분석을 하는데, 소요 시간은 병원급 같은 경우는 한 3주가 소요가 되고요. 의원급 같은 경우는 2주가 소요가 됩니다. 물론 뭐 경우에 따라서 더 빨리 분석 결과가 나와서 보고서를 갖다가 볼 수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보고서를 갖다 제출을 합니다. 그래서 보고서 설명에 대한 부분도 얘기를 갖다가 드릴 거고, 재청구액 있으면 얼마, 유무액, 진료비 개선사항에 대한 부분, 그리고 조정 통계, 조정이 됐으면 그 주요 원인이 뭐고 앞으로의 대책은 어떻게 되는 부분을 갖다가 말씀을 드릴 거고, 심사 청구에 대한 부분이 여태까지 문제가 됐으니 향후에는 지금 문제가 되면 안 되겠죠. 이런 부분에 대한 현황 및 개선사항에 대해서 권고를 갖다 할 겁니다.
그리고 컨설팅을 진행을 하겠죠. 이건 실질적으로 이 업체에서 지금 병원의 그 어떤 청구 내역에 대한 3년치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갖고 심평원의 청구 진행을 이 전문업체에서 진행을 할 겁니다. 한 1, 2개월, 최대 2개월 정도가 소요가 될 거고요. 그리고 찾게 되면 찾은 금액에 뭐 수수료를 갖다가 업체에서 요구를 하겠죠. 그러면 요거 이외에 또 업체에 어떤 전산 프로그램이 있다면 진료비 꾸준한 정기적인 진료비 개선 교육이나 월 청구 관련된 그런 도우미를 갖다가 누락되는 부분이 없이 해주는 서비스를 해줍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진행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떤 소개의 목적을 갖고 어떤 병원의 원장님을 갖다가 아니면 뭐 지인이 있거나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도움이 되는 게요. 돈을 돌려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좀 관심이 많을 거고요. 분명히 좋은 일을 갖다 하시는 겁니다. 진행 시 유의사항은 이렇습니다. 예, 이런 그 컨설팅 관련된 소개 시 유의사항은요, 반드시 의료기관에 좀 규모가 있으면 행정부장, 뭐 사무장, 무슨 본부장급 이상의 뭐 예를 들어서 관리이사나 기획이사나 각 원장, 병원장 및 이사장급 등의 의사결정자에게 소개를 갖다가 요청을 하십시오. 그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사 청구를 갖다 담당하는 직원이나 기타 실무 직원에게 직접 소개를 갖다가 한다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친구들이 사실 전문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재청구 통해서 금액이 나오면 이 담당 직원이 원장님한테 욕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소개를 갖다가 요청 시에는 요청하는 급에 따라서 요청하는 범위를 갖다가 좀 정해주셔서 이런 분들한테 오피니언 리더라고 하죠. 의사결정에 대한 결정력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 소개를 갖다 요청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떤 자료를 갖다가 요청을 갖다가 한다면 컨설팅 소개 시 설명으로만 이해하기 어려우니 제공해드리는 브로셔를 드리면서 읽어보시고 결정하시는데 참고하시라고 전달해 주면 됩니다. 예, 저는 참고로 제가 이 관련된 부분을 갖다가 영업 컨셉이나 어떤 정보로 소개시켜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관련된 어떤 영업에 관심이 있으시면 제가 이 업체를 갖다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일 중요합니다. 이런 컨설팅을 갖다 받고 싶은데 병원 중에서 이런 데는 좀 여러분 진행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런 데를 진행을 하십시오. 이 기준이 이렇습니다. 급여 관련된, 그리고 비급여가 많은 의원급 의료기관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피부과, 안과, 치과, 한의원, 뭐 성형외과 등과 요양원도 약국, 그리고 대학병원 같은 경우는 재청구 컨설팅에서 제외가 되는 의료기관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단 수술이 있는 안과, 병원, 한방병원은 컨설팅이 지금 가능을 합니다. 그 이유는 사실은 이 일을 갖다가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이유를 갖다가 많이 알 겁니다. 예, 급여 관련된 항목이 많은, 수술이 많은 그런 병원이 해당이 되더라도 금액이 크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 종병, 전문 수술병원, 특히 여성병원, 요양병원, 급여가 많은 의원급 의료기관은 재청구 컨설팅에 있어서 아주 적격화된 그런 병원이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네, 제가 좀 뜬금없지만 심사 평가, 즉 진료비 심사 청구 3년간을 통해서 직전 환급을 갖다가 돈을 갖다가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더 좋은 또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부터 자주 좀 찾아뵐 것이라고 제가 약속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